추석 명절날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린 지난 시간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로 오십육 절의 말씀에 의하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지만 자기를 불편하게 했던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고 그만 분노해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저들을 죽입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믿음과 자기 분노, 그리고 믿음과 악한 성품이 따로따로 있을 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안에 산다는 것과 예수 곁에 있는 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같은 것이 아니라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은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 자기보다는 남을 낫게 여기는 마음, 다른 사람의 아픔과 사정과 그리고 그 사람의 삶이 공감되는 삶이 예수 안에 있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예수 안에 사는 인생에게 있어서 물질의 문제, 떡의 문제, 먹는 것의 문제는 어떠한 것인가 하는 문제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기 직전에 성령에게 이끌려 시험을 받으시는 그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시고 주리셨을 때에 시험하는 자가 찾아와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렇게 시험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마태가 이 복음서를 쓸 당시에는 금식이라고 하는 것이 속죄의 행위로 알려졌지만 이 본문에서는 그런 의미에서의 금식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사단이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봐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당신이 지금 배고프고 주릴 때 이 돌들로 떡을 만들어 보라, 이런 유혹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공생애를 사셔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섬김을 통해서 대속적인 삶을 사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성령에 이끌려서 시험을 받고 계신데, 지금 당장 자기가 배고프다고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를 위해서 돌로 떡을 만들게 한다면 메시아로서 부적격 판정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이 떡의 문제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먹고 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루라도 굶으면 배고프고 며칠 못 먹으면 죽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특히 사십 일 굶고 주렸다라고 하는 것은 탈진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오랫동안 먹지 못하면 먹고자 하는 본능이 살기 위해서 스스로 이성을 거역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서 떡의 문제는 단순하게 먹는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가를 보면서 예수 안의 성도들은 빵과 물질의 문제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예수님을 통해서 이 문제의 답을 한번 생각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오늘 본문에서 사단은 예수님께 시험을 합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지금 예수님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주리신 상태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주렸다는 말의 원어를 보면 탈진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지금 먹을 것이 시급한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 그랬는데 이 떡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말로 아르토이라는 단어인데 유대인들이 흔하게 먹는 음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둥근 접시 크기의 밀가루로 구운 빵을 말하는 것인데 아주 이것은 보편적인 그런 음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 예수님께 시험하면서 말합니다. 네가 사십 일 동안 금식했으니 주리고 배고플 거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당장 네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해서 그래서 빵을 만들어 먹어라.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거하라. 그까지 빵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것도 무리 아니지, 무리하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뭐 특별한 걸 원하는 것도 아니고 보통 음식 먹는 건데 그게 무슨 허물이 되겠느냐? 이렇게 유혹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단의 시험을 한마디로 거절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먹고 입고 쓰는 문제, 결국 경제 문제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아닌가 평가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먹고 사는 문제, 이 물질의 문제와 먹는 문제는 인간에게 참 중요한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일일구 구조대나 한강 수난구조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시련 때문에 투신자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건져놓고 보면 마지막까지 살겠다고 본능적으로 손과 발로 뭔가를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꺼내놓고 보면 손발이 피부가 다 벗겨지고 손톱이 뒤집어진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돈 때문에 시달리다가 자살한 사람들은 미련 없이 몸을 던지기 때문에 손과 손톱이 다 깨끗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기를 사랑은 돈보다 귀하다. 그러나 사랑의 고통보다는 돈 때문에 생기는 고통이 더 큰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인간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는 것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가난하고 천한 것, 비천입니다. 빈천이고 두 번째가 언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빈 지갑이랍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사람에게 큰 상처를 주는 것이 빈 지갑이라 말을 합니다. 돈과 물질의 문제, 먹는 문제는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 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하다가 망하거나 아니면 먹을 것이 떨어지거나 경제적으로 궁핍하면 사람들을 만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부끄러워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실패하고 가난해지면 치명적으로 상처를 입고 그것 때문에 죽을 결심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이제 네가 배고프니까 빵을 만들어 먹어라. 그 경제 문제를 해결함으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은 그걸 거절함으로써 내가 그런 문제 때문에, 물질의 문제, 먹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평가받지 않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배고프고 주리신 상태입니다. 탈진하는 상태입니다. 살기 위해서 뭐라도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예수님이 그것을 거절하심으로써 예수님은 먹는 문제, 굶는 문제, 돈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 여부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물질의 문제가 있던 없던 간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물질의 문제 해결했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안 되는 것도 아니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우리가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거나 또는 망하거나 경제 위기가 생길 때에 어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건 아닐까? 하나님이 나를 버린 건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하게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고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내가 사업에 성공을 하고 부유하고 풍성하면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사랑하시는구나, 특별한 구원이 내게 임했구나, 이런 생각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부모와 자식 관계라면 어떤 경우라도 부모와 자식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배고프기 때문에 내가 지금 버려진 존재 아닐까? 내가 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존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질이 있든 없든 이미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존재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이 있고 없고는 편하고 불편한 것의 차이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구원 관계나 하나님과 나 사이의 자녀됨을 평가할 기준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돈의 여부에 따라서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돈에 의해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심각한 것은 모든 사람들이 인생의 최고 가치를 돈에다 두고 있고 먹는 것에 두고 있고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마저도 이 물질로 신앙과 구원을 평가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우리 사실 우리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사단의 시험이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물질 때문에 그 사람이 신앙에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버렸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이 신앙과 우리 구원에 영향을 절대적으로 주는 것은 아닌데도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어울려서 거기에 편승해서 거기에 젖어서 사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일월 달에 흥사단에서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윤리의식 조사를 했습니다. 질문이 뭐냐면, 만약에 십억을 준다면 살인이라도 하겠느냐? 그렇게 물었는데 대답이 뭐라고 나왔을까요? 사십사 퍼센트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아주 충격적인 말이에요. 영국 로이터 통신과 입소스라고 하는 여론조사에서 전 세계 스물세 개국 이만 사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이천구 년도 일이었는데 당신은 인생의 최고의 성공 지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묻는 말에 돈이라고 대답한 것이 일 등이 육십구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는데 어느 나라와 어느 나라냐? 중국과 한국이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육십칠 퍼센트인데 이 위가 인도였고 제삼 위가 일본이었습니다. 육십삼 퍼센트였어요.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이 다 돈이 인생의 최고 목표가 돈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기독교 인구가 우리나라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라고 말하는데 응답자의 육십구 퍼센트가 돈이 인생의 최고 가치라고 대답을 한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배고프지? 돈 없지? 그러니까 돈이 최고야. 뭐든지 먹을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그것이 충분해야 하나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 돈이 있어야 주의 일도 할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돈의 여부에 따라서, 성공 여부에 따라서 하나님 자녀가 평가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이미 자녀가 되었다. 우리는 이미 돈이 있건 없건 간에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의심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있고 없고는 구원과 관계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안에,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 안에 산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 물질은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는가? 사 절에서 그 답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태어나서 제일 먼저 외운 성경 구절이 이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잊혀지질 않습니다. 근데 여기 말씀이 떡으로만 그랬는데 이 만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크모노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히브리 헬라어 용법 중에서 이걸 제한적 용법이라 그러는데 못못으로만 이런 뜻은 못못도 필요하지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라고 하는 말은 떡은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니라 떡도 필요하지만 이런 뜻입니다. 떡도 필요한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성도는 떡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고 하는 그런 존재론적 가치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광호 교수님이라고 하는 그 교수님이 계신데 이분이 독일에서 유학할 때 자기 신학대학에서 공부하는데 식당의 입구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런 글씨가 써 있었어요. 독일어로. 어느 날 자기 딸을 데리고 학교 기숙사, 학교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는데 아빠 저 그림 뭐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란 뜻이야 얘기했더니 그 딸아이가 이러더랍니다. 맞아, 반찬도 먹고 야채도 먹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 글을 봤습니다. 엄마가 항상 아이한테 밥만 먹지 말고 반찬도 많이 먹으라고 이야기한 것을 아이가 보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말은 그런 뜻입니까? 그런 뜻은 아닙니다. 첫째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말은 세상은 빵과 물질과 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빵이 필요하지만 그것이 주인이 아니라 그런 뜻이에요. 또 한 가지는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은 빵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우리 성도의 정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사는 인생이라면 사는 원리가 무엇입니까? 돈과 빵이 인생의 목적이나 주인이 돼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는 빵의 문제, 돈의 문제, 물질의 문제가 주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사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생활했을 때 먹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 시비하고 먹는 것을 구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죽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여호수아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은 돈을 무시하는 뜻이 아닙니다. 떡도 돈도 그리고 먹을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 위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더 귀한 인생의 가치를 추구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라틴 교부였던 히에로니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우리는 예수가 불의의 제물이라고 부르는 것을 찬양합니까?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이름 빼고 은과 금만 사랑합니까? 라고 편지를 썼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돈은 일만하게 뿌리라고 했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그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 돈과 먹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돈과 욕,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욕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로이드는 말합니다. 인간의 가장 가장 강하고 큰 욕망이 무엇이냐? 고상한 사람들에게 돈과 관련된 질문을 하면 성적인 질문을 하는 것처럼 고상한 척하면서 모순과 위선이 가득한 태도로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술이 취하면 연애나 성 문제는 무의식 중에 털어놔도 돈 문제는 솔직히 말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이라는 것보다 더 큰 욕망이 물질입니다 라고 설명을 했어요. 여러분, 성도 큰 욕망이지만 그 성보다 더 큰 욕망이 물질의 욕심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큰 욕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 안에 산다는 것은 결국 돈에 사는 게 아니라 그런 말이에요. 돈의 원리, 물질의 원리, 먹을 것의 원리에 지배되는 인생은 주 안에 사는 존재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돈은 욕망이라고 그랬는데 그건 욕망이라는 뜻은 뭐냐? 만족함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돈에는 진정한 행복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돈이란 무엇이라, 무엇이냐는 책을 썼던 데이비드 크루커와 존 데이비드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 연봉이 얼마면 행복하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여러분, 연봉이 얼마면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대답한 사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보다 딱 두 배 정도만 더 주면 행복하겠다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두 배 이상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답한 사람 중에서 두 배 연봉을 받게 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이 얼마 전에 두 배 받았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지금 행복하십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말했냐면 지금보다 또 두 배 더 주면 행복하겠다 대답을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끝이 없다는 뜻이죠. 또 그런가 하면 돈은 상대성 원리가 있어서 남들이 사천만 원 연봉 받을 때 내가 삼천오백 받는 것이 좋으냐, 남들이 이천오백만 원 받을 때 삼천만 원 받는 것이 좋으냐 질문했어요. 여러분, 삼천오백만 원과 삼백, 삼천만 원은 오백만 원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어느 쪽을 택했을까요? 사람들이 후자를 택했대요. 왜냐? 남들 이천오백만 원 받을 때 삼천만 원 받으면 삼천오백만 원 받는 것보다 오백만 원 적지만 남보다는 더 많아야 된다. 그것이 상대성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논리로 보면 돈은 인간에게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끝없는 욕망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 인생이, 그런 돈의 그런 기준이, 인생의 목표가 돈이 되고 평생 돈 돈 하면 평생 행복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돈이 필요하고 먹을 것도 필요하지만 우리 인생은 돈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 이상의 가치 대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살아야 진정한 행복이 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추석절 연휴를 맞이해서 주 안에 사는 성도의 물질관은 어떠해야 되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이 돈이라는 것이 머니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다른 말로 currency라고도 합니다. 이 currency라고 하는 말은 달린다, 흐른다는 라틴어 말, 아, currere에서 나온 말입니다. 돈은 흐르는 것이고 돌고 돌기 때문에 돈이라고 말한다, 그런 말입니다. 돈이 흘러야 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에서 흐르는 것처럼 있는 사람에게서 없는 사람으로 흘러야 그것이 정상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돈이 흐른다는 말은 인생의 목적, 최종 목적은 돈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돈은 쌓아두면 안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많이 쌓아두면 행복할 것 같지요. 참 역설적이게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재벌이 제일 크게 고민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돈 때문에 고민해요. 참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유엔 인권위원회 지글러 교수가 조사를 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의 농업 기술 가지고 얼마를 먹여 살 수 있느냐? 지구상에 백이십억 명을 먹여 살릴 수가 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구상의 인구가 육십오억이니까 천구백팔십 년대의 영농 기술 갖고도 지금의 인구의 두 배를 먹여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이천사백 내지 이천칠백 킬로칼로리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근데 왜 굶는 사람이 생깁니까? 누군가 먹을 것을 한쪽에 쌓아놓고 흐르게 하지 않기 때문에 가난이 반복되는 것이고 굶주린 사람이 그만큼 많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사 장 십일 절 이후에 보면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서 모든 일 곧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말씀했어요. 우리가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유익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냥 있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리고 돈이 인생의 목표가 되지 않아야 우리 인생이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 주기도문 가르칠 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지 쌓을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족의 비밀을 배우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신앙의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선시대 시인 송익필이 족부족이라는 글을 썼는데 그 글을 보면 아, 불족지족 매유여요 족이 불족 상불족이라 낙제유여 무부족이요 우제불족 하시족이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좀 어려운 말인데 제가 설명합니다. 부족하지만 만족하면 남음이 있고, 족한데 부족하다 하면 언제나 부족하네. 즐거움이 넉넉함에 있으면 족하지 않음이 없지만 근심이 부족함에 있으면 언제나 만족할까, 그런 말입니다. 가진 게 없어도 만족하게 생각하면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러나 많은 것을 가지고도 더 가져야 되는데, 남이 더 많이 가졌기 때문에 나도 가져야 되는데 이러면 행복은 사라진다, 만족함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영국에서 enough 운동이라는 것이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는데 enough란 말이 충분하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적게 가지고도 행복하자는 그런 운동입니다. 얼마든지 적게 가지고도 행복할 수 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은 건물마다 컴퓨터로 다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행복합니까? 안 그래요. 쓰는 방법을 모르는데요. 뭐. 많은 전자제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행복한 것도 아니고 양식이 많다고 해서 그걸 다 먹을 수도 있는 게 아닙니다. 많은 이불이 있다고 해서 그걸 다 덮고 잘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 따지고 보면 그렇게 많은 게 필요하지 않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신앙 안에 물질과는 어떤 것인가? 돈이 흐르게 놔두라, 그런 말이에요.
나누고 베풀면서 그리고 살자고 하는 말입니다. 다 주라는 게 아닙니다. 내 것을 충분히 기억하고 자족하는 기쁨과 감격을 갖고 쌓아놓지 말고 나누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진주 남성당 한약방에 김장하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수십억을 들여서 고등학교를 명문으로 키운 다음에 나중에 대학으로 발전시키고 백억이 넘는 학교를 국가에 헌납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생인데 지독하게 가난하게 출생을 해서 중학교밖에 졸업을 못했어요. 한약방 점원으로 일을 시작했다가 한약업사 면허 시험에 합격을 해서 이분이 이제 한약을 지어주는 진맥을 하고 지어줬습니다. 이제 진주로 옮겨서 그 일을 계속하다가 명의라고 소문이 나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분은 늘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요. 이천팔 년도 개교 육십 주년 때 대학 측에서 지역 인사들과 이분에게 설득을 해서 명예 박사학위를 줬는데 그 자리에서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똥은 쌓아두면 구린내 나지만 흩어버리면 거름이 되어 꽃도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돈도 이와 같아서 주변에 나누어야 꽃이 피는 겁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그분이 장학금을 많이 줬기 때문에 장학금을 받아서 사법고시 합격한 사람이 감사 인사를 하러 왔을 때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준 것이 아니다. 사회가 나에게 주었기 때문에 너도 이 사회에게 갚아라. 그리고 감사는 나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에다가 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돈은 내가 필요하면 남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게 필요한 것만큼 쓰고 그 다음에 흐르도록 둘 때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이어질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이 성도가 가지는 물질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 살려면 빵이 필요합니다. 예수님도 그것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돈을 쌓아두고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말씀에 인생의 목적을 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고 적으면 구원과 상관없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도 은혜와도 관계없습니다. 없다고 부끄러운 것 아니고 있다고 자랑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행복은 물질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해서 주시는 행복인 것입니다. 나무 밑에서 한가하게 쉬고 있던 멕시코 어부에게 미국 사업가가 찾아와서 얘기를 했답니다. 왜 그렇게 놀고 있습니까? 지금 나가서 바다에 나가서 고기를 잡으세요. 고기 잡으면 뭐합니까? 아, 그럼 돈을 벌지요. 돈 벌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통조림 공장을 여기다 세우십시오. 그 통조림 공장을 세우면 어떡합니까? 통조림을 팔아서 부자가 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느긋하게 여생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여보시오, 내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 때문에 돈 벌라고 하라 그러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수 안에 사는 성도는 주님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살면서 돈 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돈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행복은 주님이 주신 것이고 여유 있게 번다면 그 중에 일부를 나누고 베푸는 데 쓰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물질과 돈을 다스리고 먹을 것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 명절 좋은 날 돈 때문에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작은 것이라도 나눔으로써 기쁨이 배가 되는 하나님의 기쁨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